반갑습니다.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아하스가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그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때라도 하나님께로 돌이켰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텐데 찾지를 않습니다. 또 침략을 받습니다. 이제 에돔의 침략을 받습니다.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라. 동네북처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도움을 요청합니까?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앗수르가 과연 도움이 될까요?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여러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온 동네에 북입니다. 북이스라엘, 아람, 에돔, 블레셋 여러 주변 국가들로부터 땅과 사람이 뺏기고 죽고 잡혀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당하고 있습니까? 이런 일이 단지 약소국이기 때문에, 힘이 없기 때문에 당하는 것입니까? 근본적인 이유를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는 아하스 왕의 범죄로 유다를 형편없이 낮추셨다. 이것은 그가 유다 백성들에게 악을 조장하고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미 28장 5절 6절에서도 북이스라엘과 아람에게 큰 피해를 입은 이유가 무엇인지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시고 북이스라엘 손에 넘기신 이유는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현실적인 힘, 강대국의 힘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아하스가 앗수르를 의지했는데 그게 도움이 되었을까요? 아하스는 힘이 없어서 당하는 것이라 생각했겠죠. 자신의 꾀를 의지하고 강대국을 의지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 역시 도움은커녕 유다를 공격합니다. 재물을 갖다 바쳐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주변국은 물론 도움을 요청했던 앗수르에게도 공격을 받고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 어디에도 돕기는커녕 침략을 해오는 상황입니다.
이제 빠져나갈 데가 없습니다. 주변 모든 나라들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죽고 빼앗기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상 어느 나라에도 다 항복하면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23절에 보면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이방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서 다메섹 신들에게 찾아갑니다. 어찌 끝까지 고집스럽게 악한 길을 가고 있는지. 다메섹의 종교를 의지해도 망합니다. 매를 맞고도 끝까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하나님의 성전의 기구들을 부수어 버립니다. 이런 악한 인간이 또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방의 나라와 이방 종교를 의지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정말 겁이 없습니다. 내 성질나서 다 부수어 버립니다. 역대상에서 다윗은 법궤를 모셔들여오는 것을 길게 기록했습니다. 역대하에서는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길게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의 기구들을 부수어버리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조차 예배 못하도록 문을 닫아버리고 예루살렘 곳곳에 이방 제단들을 쌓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평생 하나님을 찾았던 여호야다는 제사장 신분이었는데도 왕의 묘실에 묻히는가 하면 아하스는 죽은 후에 왕의 묘실이 아닌 그냥 예루살렘 성에 장사를 지냅니다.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했더라. 그의 장례를 통해서 그가 얼마나 악한 왕이었는지를 반증해 줍니다. 우리 교회당 근처에 조선 10대 왕입니까? 연산군 무덤이 있죠. 왕이었던 사람을 무슨 조나 종이 아닌 연산군, 어릴 때 불려졌던 연산군으로 불립니다. 마치 왕된 적이 없는 사람처럼 일반 한 대군처럼 불려집니다. 그리고 그의 무덤은 릉이 아닙니다. 묘입니다. 정릉, 소릉, 태릉 왕들의 무덤은 릉으로 불립니다. 묘는 일반 사람들에게 붙여지는 것이죠. 일반 사람들의 무덤처럼 연산군 묘라고 불립니다. 연산군에 대한 정당한 평가가 무엇인지는 차치하고 일단 그의 무덤이 묘라는 것 하나만으로 당시 그가 어떤 왕이었는지를 반증해 준다고 할 것입니다.
왕이었던 아하스가 왕들의 묘실이 아닌 일반인들의 장례처럼 치러집니다. 그가 왕이었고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의 불신앙이나 또 아니면 그의 이런 패역한 일들이 그 한 사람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찾아야 될 사람이 외세를 의존하고 다른 나라를 찾고 우상을 숭배했고 성전기구들을 부수고 성전문을 닫아버리는 자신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찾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이런 왕이 유다의 왕이었습니다. 아하스의 끊임없는 죄악을 보면서 그의 미련한 행동들을 보면서 나는 그런 미련과 불신앙과 악한 행위를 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그 정도 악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렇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예배하고 신앙생활하고 또 예수 믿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그의 실패들을 보면서 나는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